속고살지마 오늘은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태우님.
그림 대작 사건으로 재판에 넘겨진 가수 조영남 씨에게 유죄가 선고됐습니다.
하지만 항소심 재판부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재판부는 조 씨의 아이디어가 작품의 핵심이라며 송 씨 등은 보수를 받고 이를 작품으로 구현하기 위한 조수일 뿐이라고 봤습니다. 또 미술사적으로도 조수를 두는 건 널리 알려진 사실이며.
네, 뭐 딱 그림 보는 순간 조영남 씨 네, 작품이구나라고 알 수 있을 만큼 유명한 작품이죠.
<laughs>
이 화투 관련된.
얼굴이 나와요, 본인 얼굴이.
네, 처음부터 뭐 네, 조영남 씨 얼굴 나오고 뭐 예.
근데 잘 그렸네요.
그림은 괜찮은 것 같아요, 느낌은. 사실 이건 이렇게 유명한 사건이에요.
네.
그럼요.
이 조영남 씨가 자기의 작품이라고 선보여왔던 그런 그림들이 알고 보니 다른 사람들이 대부분 작업을 했던 거다.
네.
그래서 이게 그 조 씨의 작품이 아니다. 그런 얘기에 소송이 제기가 됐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제 이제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왔습니다. 검찰에서 그 사기로 기소를 했던 거고요.
네.
1심에서는 유죄, 2심에서는 무죄였는데 대법원에서 결국 무죄를 확정한 상태입니다. 예.
근데 어쨌든 이게 지금 조영남 씨가 작업을 대부분 한 게 아닌 건데
그렇죠.
네, 네.
그걸 팔아서 1억 5천만 원 정도를 벌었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근데 사기는 아니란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좀 이해가 잘 안 돼요. 그게 어떻게 된 건지 그게.
네.
음.
이게 이제 일단 사실관계는 그 송모 씨 등 2명의 이제 어떤 전업 작가들을 고용을 해서 26점을 그림을 그렸습니다.
예.
이제 자기는 가볍게 덧칠만 했다 그래요. 주로 작업은 이제 송모 씨 등 진짜 프로 화가들이 했고요.
예.
그래서 1억 5천만 원 정도를 받았고 1억 5천만 원 정도를 판 건데 이제 산 사람들은 당연히 조영남 씨가 다 그렸다고 생각을 해서 샀다고 그렇게 봤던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1심은 유죄가 돼서 징역형, 징역 4개월에 집행유예 1년이 됐고요.
음.
2심에서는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뭐 1, 2심에서 아주 법정 공방 치열했고요. 대법원 때는 공개 변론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양측이 공방을 벌였는데 조영남 씨는 비록 조수들이 도움을 줬지만 이 아이디어는 내 거고 그리고 어떤 핵심적인 가치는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이건 결국 내 작품이다라고 하고 약간 조수들이 이제 작업을 해주는 건 관행이다, 미술계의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음. 예. 그렇죠. 그 아이디어가 이제 화투였던 거죠.
예. 그랬던 거죠.
네, 뭐 화투를 좋아하셨나 봐요. 우리 조영남 씨가 자기가 이제 가장 영감을 받았던 게 화투인 건데, 그 말씀하신 대법원 공개 변론에서 조영남 씨가 울먹거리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뭐 어르신들이 예전에 화투를 많이 갖고 놀면은 폐가 망신한다고 하는데 제가 너무 화투를 오래 갖고 뭐 만졌나 봐요. 뭐 이런 식으로 막 울먹거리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봤어요. 울먹울먹.
예. 그러면서 뭐 그럴 수 있다 생각했어요. 예.
그래서 이 화투가 이번 그 조영남 대작 사건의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화두로 떠올랐는데요.
예.
이 1심 재판 때는 그 유명하신 분이요, 진중권 씨가 직접 이제 증언을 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
미학과 원래.
원래 미학과 교수님이시니까.
미학과에, 예, 서울대 미학과 출신이고, 근데 이 조영남 씨 손을 들어줬어요. 그래서 이 진중권 씨 얘기가 뭐였냐면 이 화투를 누가 아이디어를 냈는지를 봐야 된다. 예, 그래서 이 시장의 예술적 논리를 관철한 게 도대체 누군지, 그리고 작품에 마지막으로 사인을 한 게 누군지를 봐야 되는데 이건 100% 오리지널, 100% 조영남 씨 작품이다. 이렇게 증언을 했죠.
네, 그 아이디어가 핵심이기 때문에.
핵심이기 때문에.
네.
진중권 씨는 그렇게 증언을 했고 또 다른 이제 정통화가 예전부터 이제 그림 그리는 것에 또 중심을 뒀던 또 전문가분들은 일부는 아니다.
예.
이거는 그림을 그린 사람들이 자신은 정통화가로서 수십 년 작품 활동을 했지만 그 누구도 내 화폭에 조수들이 그림 손대게 못하겠다.
아,
밑바탕 색칠하는 것 정도는 했지만 그림을 저렇게까지 많이 이제 다른 분이 그렸다면 저건 또 다른 사람 작품으로 봐야 된다라고 또 엇갈리는 증언들이 막 싸워졌었어요.
네, 그렇구나.
예.
그리고 우리 진중권 씨 말 많으시잖아요. 어제도 이제 판결 나오자마자 바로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던데, 꼭 한번 읽어보면 그랬습니다.
<laughs> 예.
이 소동에서 몇몇 사람 빼고 수많은 전문가들이 엉뚱하게 검찰 편을 들어줬으니 대한민국 전문가 집단의 민낯을 드러낸 사건이었다. 대중이야 몰라서 그런다 쳐도 그걸 알아야 될 전문가 집단이 현대 미술이 탄생한 지 100년이 넘었는데 예술에 대한 수준이 19세기 인상주의 시절에 가 있으니 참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된다. 아주 독설을 날렸습니다.
예. 뭐 애초부터 이제 소송할 거리가 아니었다 뭐 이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네. 뭐 그런 얘기예요.
근데 또 생각해 보면은 이 그림을 대신 그려준 분들이 그냥 뭐 이제 막 그림을 시작하는 뭐 이런 분들이 아니라 경력이 굉장하신 분들이더라고요.
네.
그렇다면은 그렇게 경력이 있고 잘 그리는 사람들이 그린 그림을 조영남 씨 작품이라고 알고 산 사람들은 속은 거 아닌가요? 사기라고 볼 수 있는 거
<laughs>
네, 뭐 그렇죠.
아니에요?
이 송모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주 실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
미국 뉴욕 등지에서 한 20년 넘게 작품 생활을 했고, 뭐 입선 경험도 있고요. 정말 뭐 어느 정도 실력 있는 화가라고 하는데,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제 미술품을 산 사람들이 사실 조영남 씨가 그린 걸로 알고 샀다, 뭐 그러면 저도 사기가 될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봤는데 하여튼 무죄가 났습니다.
네.
우리 양 변호사님이 잘 설명해 주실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넘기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일단은 여기서 이 사건에서 중요한 거는요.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기로 검찰이 기소를 한 겁니다. 사기라고 하는 것은 요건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기.
누군가가 거짓말을 했거나 중요한 사항을 알려주지 않아서 그래서 그것에 속았고 속은 나머지 이 재산상 이익을 다른 사람에게 줬다.
그렇죠.
이거거든요.
피해가 있어야 되는구나.
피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있어야죠.
거짓말에 속아서 쓰지 않아도 될 돈을 썼다. 뭐 쉽게 요약을 하자면 이런 게 사기인 건데, 아, 자, 이거를 놓고 보니까 이게 그러면 뭐가 빠지냐면 아까 진중권 씨가 얘기했던 뭐 예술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뭐 현대미술에서는 뭐 조수를 쓰는 것들이 다 인정되었다.
네.
이런 것들이 따져진 게 아니라 제일 중요했던 것은 자, 이 그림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 봤었을 때 다른 사람이 그림을 어느 정도 그려주고 이게 이 조영남 씨가 사인을 했다는 거, 이거를 꼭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였느냐.
아, 사기의 요건이 되려면, 네.
그거를 말하지 않은 게 거짓말을 친 거냐라는 게 돼버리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사실 1심 때도 일부 그 작품을 산 사람 중에 일부는 난 상관없다. 조영남 씨가 사인을 했고 조영남 씨 이름으로 내놓은 작품이니까 누가 진짜 그랬든 난 상관없다. 이러는 순간 이미 그건 다 날아가 버린 거고, 피해 사기인데 피해가 없는 거고, 일부는 나는 그래도 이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또 그분들도 항소심에서 상당 부분 합의를 했어요.
아, 그거는 이제 피해가 없는 거니까 입장에서는. 예. 아.
아.
아하.
그러면 거기서 이미 피해자가 없는 범죄가 돼버리는 거고요.
그러면은 네.
그러다 보니까 2심에서 이제 구체적인 이유를 밝히는데 이런 겁니다. 일단 조영남 씨 아이디어 맞다.
뭐 아이디어가 조영남 씨인 거 맞죠?
예.
화투는 아이디어다.
예, 화투는 맞죠?
예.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얘기를 한 것처럼 보조, 조수냐 보조냐 여러 가지 말이 많았지만 그런 사람들이 그림을 상당 부분을 그린 게 이 작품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라면 이걸 꼭 알려줘야 되는데, 뭐 비교를 하자면 이런 거예요.
예.
자, 자동차를 사는데 자동차 엔진이 이게 10만 킬로를 뛴 차인데 이게 계기판을 조작해서 1만 킬로로 바꿨다면 굉장히 중요한
이거 사기죠.
아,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사실은 10만 킬로 뛴 차예요라고 알려주지 않았다면 이건 사기가 되는데,
그럼요.
네네.
작품을 실제 그린 사람이 80%를 예입니다. 80%를 다른 사람이 그렸다는 게 꼭 알려줘야 될 만큼 중요한 거냐? 이걸 난 모르겠다는 거예요, 판사는. 판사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 예.
이거는 판사가 판단할 내용이 아니겠다.
전문가가 아니니까.
아, 내가 미술품, 우리 미술품 전문가 아니야.
예.
법률 전문가지.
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처럼 이 작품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평가하고 어느 쪽에 이게 뭐 현대 미술이기 때문에 보조를 하는 게 관행이고 아니면 그게 아니라 정통 미술이니까 다 내가 그려야 되고 이런 건 미술계에서 판단해라.
네.
아.
우리는 법률가다.
그 의견을 존중하겠다.
아, 우리는 사기에 관해서만 판단하겠다.
아하.
그러니까 명확하지 않으면 무죄라는 게 이 형법의 원칙이니까 사기는 최소한 안 된다라고 본 겁니다.
쉽지 않네.
그래서 한 가지 이제 첨언을 드리면 검찰이 상고하면서 이 미술 작품의 어떤 저작권이 이 실제 그린 화가 송 씨에게 귀속이 되는데 이 조영남 씨는 저작권자로 볼 수 없다 이런 이유도 됐어요. 그런데 대법원이 판결을 하면서 대법원은 사실 공소 사실에 대해서만 판단을 하거든요.
아. 기소를 사기로 했으니까.
그래서 불고분리 원칙이라 그러죠.
아.
그래서 우리는 그 부분은 판단하지 않겠다. 저작권 어쩌고 하는 거는. 근데 사기로 기소한 건 사기는 아니다. 이렇게 판결을 한 겁니다. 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게 사실 그 미술계에서 논란이 됐던 건 이 작품이 과연 누구 작품이냐, 이게
네.
아.
조영남 씨 작품이냐 그 보조의 신부 작품이냐가 논란이 됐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판결에서 판단이 안 나온 거예요. 사기는 아니다. 근데 그럼 검찰이 애초에 저작권법 위반으로 만약에 기소를 했으면, 그것도 같이 기소를 했으면 이것도 쭉 판단을 했을 텐데, 대법원이 이제 윤 기자가 설명해 준 건 뭐냐면 대법원이 아니 왜 1, 2, 3심 다 끝나고 마지막에 대법원 왔어야 갑자기 저작권 얘기를 꺼내느냐.
아, 그렇구나. 아. 예. 왜 이제 와서 이래? 이거죠.
니네가 기소를 했었어야지 우리가 판단을 하지.
아.
이겁니다.
아, 이게 법적으로는 되게 어려운 문제가 이게 돼 있는 거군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분리해서 봐야 되는 거예요.
아,
좀 혼돈스러운데
그렇죠.
그렇구나.
논란의 중심은, 많은 논란의 중심은 그런 방법으로 그린 그림의 진짜 작품의 화가는 누구냐 인데 그 부분은 따져지지가 않은 거예요.
네. 아, 저도 약간 그런 거였거든요. 네. 아, 이게 이 사람이 그린 게 아닌데 이 사람 팔았으니까 이거 사기 아니야 이런 거였는데 다른 문제였군요, 그게.
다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구나.
아.
그래서 이제 조영남 씨는 법적으로는 완전히 면죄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윤리적인 문제는 솔직히 남아 있어요. 그게 26점을 총 한 1억 5천만 원인가요? 뭐 이렇게 팔았는데 제가 한번 나눠보니까 한 500만 원이 넘더라고요, 한 점당.
예. 개당. 네.
예, 굉장히 고가에 팔았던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런 사실을 알리지 않은 상태, 뭐 사기는 아니라 그래도 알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판 게 뭐 미술계에서는 좀 허탈하다, 이번 판결에 대해서 뭐 이런 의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뭐 이게 보수 대가 같은 거는 보조하신 분들께 충분히 주신 거겠죠? 조영남 씨가?
그래서 그 부분도 좀 문제가 됐었죠.
아, 그래요?
예, 자기는 고가에 팔았는데 막상 화가 실제 그린 분한테는 아주 작은 이익만 줬다라는 게 알려지면서 굉장히 또 여론의 질타를 받았죠.
예.
또 아무튼 간에 뭐 이번 판결에서 사기는 아니었고, 또 이런 문제는 이제 법원에서 가리기보다는 사실 미술계 전문가들 시장에서 가릴 문제다. 결국 이게 이번 대법원 판결의 핵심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저 어렵다.
예.
예, 뭐 미술계에서는 뭐 미술계 관행이 그러니 당연한 판단이다, 뭐 이런 반응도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에서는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전업 작가들은 그럼 뭐가 되냐. 아, 그러면 조금 박탈감을 느낀다, 뭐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결이 나온 다음에 조영남 씨가 바로 또 기자회견을 했어요.
네.
한국에도 현대미술이 살아있는 걸 국민들에게 알린 것이라는 소감을 밝혔다고 합니다. 5년 정도 걸렸네요, 이게 벌써 법적
네, 아유, 참
벌써 그렇네요.
공방이. 네.
그러네요.
언론과 인터뷰에서 제가 나이가 들어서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하니까 대한민국에서 이제부턴 공식적으로 화가 노릇을 해라 고 한 느낌이 들었다라는 또 소회를 밝혔다고 합니다.
아, 네, 네,
조만간에 현대미술을 다룬 새 책도 또 출간이 된다고 하네요.
네.
조영남 씨가 뭐 어쨌든 법적으로는 네.
직업을 바꾸는 거군요, 이제.
예, 뭐
<laughs> 먼저.
경쟁을 하시는 거죠.
예, 겸직 신청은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공무원은
<laughs>
아, 그러니까요.
아니니까. 뭐.
네. 뭐 어쨌든 법적으로는 조영남 씨가 잘못이 없다라고 밝혀진 거니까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는 저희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쏙고살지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